자, 드디어 태국에 도착했습니다. 태국, 태국에 오자마자 보이는 세븐일레븐. 아, 진짜 태국에 온 느낌이 나네요. 아, 근데 너무 피곤한데, 이거? 아, 아, 자고 싶다. 일단 여기서 어쨌든 여기 태국 국경이니까 여기서 방콕까지 또한 5시간, 6시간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. 정확히는 기억, 정확히는 모르겠는데. 아마 다 여섯 시간 <laughs> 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나저나 버스는 어떤 버스를 타야 되는지 아는 게 없어서 일단 가볼게요. 아 너무 피곤하다. 아타 이제? 누구 타 이제? 나 니가 타. 오 오. 뭐야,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어떻게 해야 돼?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어. 어. 어, 다행이다. 저 사람이 손으로 손짓을 해줬습니다. 일로 오라고. 이게 그, 훈원팬에서 호치민 가는 거랑 다른 점이. 분온펜에서 호치민까지는 똑같은 버스를 타고 움직이는데 분온펜에서 방콕을 갈 때는 버스를 갈아타야 됩니다. 기존에 타고 온게 아니라 여기서 새롭게 버스를 타야 됩니다. 봉! 봉! 미락 분탐. 어, 때요 음. มีนมะเนมีนมะ다라 지못나 어디로 아, 아 이제 프랑스 친구를 다시 만났습니다 아우 힘들겠다 애들 세명 데리고 어 괜찮아 괜찮아 이쪽 s 이쪽 a 울지마 아, 여 a 서 카메라. h a t I 이 a n s e It's a c a m e want to see a ah, your face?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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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k a I just want to see 아. <laughs> take him, take him, take him. Wait, wait. Okay. <laughs> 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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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's your name? Kid? Sana. Sana? No, Sana. Sana. Sana Jade. Nice to meet you. You not know, Sana Jade. It's Sana. i Sana. Sana just because Yes, Sana. your are pulled out. I want to. Want pull out? five yeah not seven already I, I ah seven already full out. oh me zero and you zero not yet okay mm. that i have seven and you oh uh, seven 4, four. 1 four 7 2 3 4 set four okay. you get a seven One, set One, two, three, four, five. 6 7 8 잘못 샌것 같은데? <laughs> you count long Anyways, you w a n t You w a n t for me Good girl, nice So 이 친구가 지금 working, Remember 2 but... again Wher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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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have to go uh, living yeah, with my mom. Where's your mommy? I... Stay there, okay? Stay yeah. there Stay there 오케이 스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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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기 엄마가 잠깐 막내 동생 데리고 화장실 갔다 온다고 저한테 좀 아, 아이들 좀 봐달라고 지금 그러는데 우리 이제 곧 출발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? 좀 기다려 보자 일단 얘기는 했으니까 자 캄보디아 태국 국경에서 이제 드디어 방콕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이 넓은 버스에 총 다섯 명 밖에 없다는 게아 다섯 명이 아니라 여섯 명 밖에 없다는 게좀 웃긴데 자저 프랑스 가족이랑 저랑 그 다음에 딸은 다른, 어, 다른 분한분또 계십니다 자 지금 시간은 11시 오전 11시입니다 어제 밤 8시 30분에 출발해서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잠을 푹 자면 좋겠는데 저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잠자리가 바뀌면 잘못 자고 그런 게좀 있거든요. 좀 예민하신 분들은 잘못 자면 조금 힘들 수도 있는 그런 여정입니다. 그런 버스입니다. 그래도 차라리 슬리핑 버스보다 이렇게 앉아서 가는 버스에서는 잠이 더잘 오는 것 같아. 슬리핑 버스는 너무 불편했습니다. 자, 언제까지 가나 봅시다. 그래도. 많이 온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힘내 봅시다. 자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오후 1 시. 아 방콕 후알롬퐁 역에 도착했습니다. 자 도착해서 좀 정신이 없었거든요. 지금 비도 오고 아까 그 엄마 세, 엄마 혼자서 아이 3명 케어하는 그 집에 네, 거의 아빠 역할을 했었거든요. 어쩌다 보니까 택시 잡는 것도 도와주고 어 저는 그냥 지하철 타고 갑니다. 전철 타고 가야지. 아 비도 많이 오고 힘이 없네요. 아, 아까 그냥 그 프랑스 아줌마가 같이 타고 가자고 할때 같이 가자 그럴 걸. <웃음> 아쉽다. <웃음> 왜냐면 호, 물어보니까 호텔이 거의 비슷했거든요. 가까웠거든요. 근데 비가 이렇게 올줄 모르고 있다가 아쉽게도 i want to go to the asok station bl20 22 okay 30 baht. okay thank you. thank you this way sorry this way okay thank you tap here 오케이 이거지요 자 여기서 타면 되겠네요 22니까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정거장 아 길었다